일반 배달 대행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 가게 사장님이 쓴 글이에요. 지방 기준입니다. 업소, 기사, 대행 사장의 상생 방법. 코로나 전 배달 대행 요금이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 아니 시청자분도 한번 손 들어보세요. 지방에서 코로나 전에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이었나요? 기존 요, 기본 요금 업소 삼천팔백 원 부담? 그러면서 대행 사무실에서 삼천오백 원으로 노출해. 그럼 삼백 원 먹었죠. 그리고 기사가 한 건 수행 시 삼백 원 수수료 똥 띄어. 그럼 삼천백 원 정도. 그래서 하, 콜당 이제 대행 사무실은 육백 원 먹는 거죠. 이게 일반적인데 지금 기본 업소가 진해 이천팔백 원, 지금 삼천팔백 원 내는 걸 이천팔백 원 부담하고, 그리고 기사 수수료 이백 원대래. 그럼 이천육백 원이야. 각 지역마다 편차는 있겠으나 기존 일 점 오 킬로미터 청주 서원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인 걸로 압니다. 이때 가격으로 배달비를 내려야 한다는 거야. 왜냐고? 배민이 배민 배달비 무료를 하니까 일반 대행에서 자기네도 무료하고 싶은데 무료를 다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말도 안 되니까 내가 웬만하면 댓글 안 가져오는데 이거를 맞다라고 하면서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기본 콜비 확 낮추고 가게도 손님 부담 천 원 정도. 이거 그래 리랑아님 잘 안 해. 이렇게 하면 기사가 하겠어? 그러면 배민, 배민하고 쿠팡으로 다 넘어가지. 이천오백 원에서 이천팔백 원으로 콜도 많이 없는데 청주도 삼천팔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 낮춰진 곳이 많이 보입니다. 서로 경쟁하다 보니 요금 동결하자고 하는데 동결이 문제가 아니, 동결을 떠나서요. 글 쓴 분 라이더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 이게 어떻게 이천오백 원, 이천팔백 원까지 내려서 만약에 배민 쿠팡이 없다라는 가정하에는 가능해. 업소사장, 대행사장, 기사 상생할 준비되면서 기사는요 죄송한데요 이렇게 내려버리면 생, 상생이 아니라 기사 엿먹이는 거니까 그냥 배민 쿠팡 가요. 전업기사님들은 단가 낮아졌다고 안 탈까요? 아니 안 타는 게 아니라 타지. 근데 배민 쿠팡으로 가겠지. 난 이런 거 이런 말을 진짜 이렇게 자세히 또 쓴 사람도 처음 봤어요. 가게 사장이 삼천이백 원, 삼천삼백 원 없어서 못하고 있다? 기사들이 다 나간다? 코로나 전에 기사들 돈 못 벌었나요? 그것도 아닙니다. 코로나 사태로 업장들도 맞춰 요금 올렸으면 이, 얘 진짜 바보구나. 코로나 때 왜 <laughs> 업장들이 콜 올린 줄 아세요? 그래 날파님 맞아요 말이. 코로나 때 배달비 어쩌고 해가지고 난리 났잖아. 한집 배달로 서로가 난리 쌈박질하고 난리 나서 기사 유치하려고 지네들끼리 단가 올렸잖아. 그래서 그쪽으로 다 빠져나가니까 일반 대행에서 어떻게 하겠어? 어쩔 수 없이 자기네가 기본 일반 <laughs> 배달 대행 단가를 올린 거 아니야. 어, 그렇게 올려서 올, 그래서 그나마 다시 돌아온 거야. 코로나 때 뭐가 아니라. 근데 너네가 내려 단가를 이천육백 원 내린대. 다 똥 뛰고 이천삼백 원 막 이렇게. 그러면 이거를 전업을 한다고 여기서? 전업 기사님들이 단가 낮았다가 쿠팡으로 타지 배민으로 타지. 이거 내가 이거 이거 생각을 안 해보나? 한번 그러니까 왜 우리가 단가를 올려야 되지? 그때 그렇게 생각 안 했나? 아, 이것도 쿠팡 같다니. 쿠팡인가? 이건 안 잡혔을 땐가? 에라이 씨 새끼야. 네 같은 새끼 때문에 고객들이 안 믿고 우리 인식 쓰레기 된다니까? 아주 그냥 완전 당당하네 이 새끼는. 진짜 참 면상 한번 보고 싶다. 이런 것 때문에요 고객들이 시키고 나서 항상 욕해. 라이더 욕해. 제대로 빨리 안 와요. 막 빙글빙글 돌아요. 와 진짜 그러지 좀 마라. 이거 하나 더 한다고 해서 얼, 뭐 인생이 나아지니? 아주 나쁜 새끼야. 근데 이거 이 영상의 내용이 뭐냐, 저렇게 투폰하고 문제다. 제가 이걸 말했잖아요. 근데 이 댓글도 뿌락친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쓰는 놈들이 있더라고요. 뭐냐면 제가 이거 참 이거부터 좀 열받아. 이게 따봉을 여섯 개 누른 사람 누구야? 도대체? 방금 전에 보셨죠? 쿠팡을 두, 두 개 폰으로 키고 두 개로 하나로 잡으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는 오프라인이었어. 저거 다른 의도 없이 단가창 수시로 양쪽 확인하고 좋은 콜 양쪽 띄어서 콜 잡으면 한쪽은 끄는 거예요. 폰 하나로 계속 창 띄었다 내렸다 귀찮은. 그리고 내가 가려는 위치 잘 잡히는 쪽 콜 선택이 타기 좋고. 저거 양쪽으로 쿠팡을 켜놓은 게 그게 이 사람이 말하는 게 맞나요? 원래 보통 이런 글들 저 안 지우고 놔둬요. 헛소리 하나보다 이렇게. 근데 프락치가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헛소리면 이게 따봉이 안 눌리는데 이걸 여섯 개나 눌렀어. 누른 놈들 누구야? 자기네가 abusing 한다는 거예요? 이게 abusing이에요. 한 사람이 아이디를 두 개. 더 웃긴 거. 난 얘랑 얘랑 같은 사람 같아. 인정. 저거 abusing 아닌데 나도 저렇게 함. 내가 이렇게 써가지고요. 원래는 댓글 안 달아요. 그리고 그냥 시, 이런 거 예를 들어 따봉도 안 눌러져 있으면 말은 번지르르 하지. 하나 종료한다고 하는데 일단 한 사람이 아이디를 두 개 킨다는 게 abusing이야. 제가 이렇게 썼어요. 이거 수정했잖아요. 수정한 게 이거예요. 영상 안 보라기보다는 수정. 그러니까 이게 프락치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난 참 이런 거에. 그리고 내가 그게 abusing이라고 저렇게 두 개 키는 게 abusing이라고 하니까 아니 쿠팡이랑 배민이랑 아이디가 하나가 둘 다 네 계정인데 왜 abusing이지? 그러니까 합리화를 시키려고 해도 아주 저 영상은 쿠팡 두 개로 킨 건데 하나는 콜 잡은 거고 하나는 오프라인인데 그게 abusing이라고. 여론이 이거 말도 안 되는 내용이잖아. 이거 따봉 누가 눌렀어? 뿌락지 아니면 이거 아니에요? 어떻게 두 개의 폰을 키는 게 이걸 누르냐고. 저 안 지웠는데 이게 지우더라고 지가. 왜냐면 제가 여기다 다 댓글을 써놓으니까 한 시간 뒤에 이 글을 댓글을 지웠어. 지도 이거 인정하고. 하여튼 그래서 참 유튜브에서도 이제 이런 프락치가 있나 이렇게 봅니다. 아주 그냥 참 나쁜 새끼죠. 비마트 배배배 카페 올라온 건데요. 비마트 이런 요청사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비닐 비마트를 비닐 빼고 물건만 문 앞에 놔달래. 배달기사가 비닐까지 처리해줘야 되나요? 고센에 물어보니 상담원 채, 책임 회피하려고 영문모를 필요하단 말만 뭐 앵무새처럼 반복하네요. 요청사항대로 안 하고 전체 샷 완료 처리했는데 다음날 확인해보니 고객 만족도 점수 깎여있네요. 이거 무슨 개소리야 이거? 도라이 아니야? 비마트 비닐을 빼고래. 그러니까 비마트 비닐 갖고 왔잖아. 그거를 이제 빼, 빼고 <laughs> 비닐을 빼고 문 앞에 놔달래. 이거 하시는 분들도 없죠? 대면 배달 원칙. 그리고 그 고객 요청 사항을 들어줄 때 이 대면 배달 원칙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만 들어주는 거예요. 대면 배달의 원칙이야. 이거, 이거는 사람이 문 앞에 놔달라고 하는 대면 배달이랑 반대되는 말을 했을 경우에는 대면 배달 무시해도 돼요. 그때부터는. 예를 들어 문 앞에 놓고 가주세요 하면 대면 배달 안 해도 돼. 네가 문 앞에 놓고 가라 했잖아. 바로 그래버리면 되니까 필요가 없어요. 이 대면 배달 원칙 하면서 요청 사항을 뭐 예를 들어 뭐 음료수 하나 같이 사다 주세요. 이거 하면 안 돼. 할 필요도 없고. 내가 이 음식을 배달할 때 고객 요청사항이 이 배달하는 상황에서의 벌어지는 행동만 하는 거지 음료수 하나 같이 사다 주세요? 이런 걸 왜 해? 내가 심부름꾼이야? 난 이 음식에 대해 배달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건 필요 없어요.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그냥 뭐 공동현관에 놓고 가세요. 이거는 내가 배달하면서 그 배달에 관련된 요청사항이잖아. 그럼 놓고 가면 돼. 호야님, 저 같으면 라이더 포장, 아니 라이더 포장이고 뭐고 간에 그냥 이거는 무시하면 돼요. 비마트든 이거를 가져다 주는 것만 하는 사람이지 내가 이거를 뭐 처리해주고 뭐 하고 요청사항 다 무시야. 그 연락도 안 와. 연락 오면 그 고센에다가 어, 버럭하면 돼요. 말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저도 대면 배달이 원칙이니까 비번만 적어놨다 하면 올라가서 그냥 비번 두들겨요. 두들겨 그 나올 때까지. 근데 만약에 벨을 누르고 두들겼는데 말이 없다. 그러면 그냥 이제 놓고 사진 찍어요. 저는 고객이고 뭐 예를 들어 가게 사장이고 이 기본적인 기본 룰을 지키면요, 저는 할 말은 해요. 무조건 해요. 그냥 고객은 왕이다? 가게 사장은 왕이다? 필요 없어. 할 말을 합니다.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식으신 거 맞으시죠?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짝바닥
네?
짝바닥 문 열고 두고 가면 안 돼요?
뭐라고요?
문 열고 두고 가면 사람한테 전해주면 안 돼요?
아니, 여기라고 하면 앞에 놓으라고 써 있어요.
아무튼 사람들 전
아니, 여기 요청사항에 문 앞에 놓고 문 벨 눌러달라고 써 있어요. 아니, 그렇게 하는 대로 하는 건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문 앞에 놓고 벨 눌러주세요. 이거는요, 바닥에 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 앞에 놓고 벨은 그냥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 거. 이거 근데 진짜 잘 만든 거예요. 이거는 제가 옛날에도 말했지만 배민에게 칭찬해요. 그러니까 뭐냐면 뭘 건드리지 않는 한 문 앞에 놓고 벨이에요. 이게 사람 나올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고요. 저거 저 저 저 분이 나는 그거 설정한 적 없는데 다 필요 없어. 설정을 다 필요 없고 거기 써져 있다. 딱 보여드려요. 나는. 당신이 그러니까 그 주문하신 분이 그 직접 주문하신 거 아니야? 이렇게 보여드려요. 여기 보, 써여 있다고. 그러면요, 에이 하면서 그냥 들어가. 타인이 시켜주고 뭐건 필요 없어. 나는 다 필요 없이 나한테 뭐라고 하잖아요. 그럼 나는 그냥 있는 대로만 말하면 돼. 그렇게 가요. 근데 문 앞에 놓고 벨은 그냥 기본 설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르신이라 잘 모르는 거 모르는데 나한테 그거를 뭐라고 하면 안 되죠. 내 잘못이 아니지. 만약에 모른다고 해도.
감사합니다. 이거 식으신 거 맞으시죠?
이게 다세대 주택이라 우리 시청자분들 다 똑같이 하시죠. 이게 진짜 맞는지 아닌지 벽, 벽면에나 뭐 써있지 않는 한 한번 전화하거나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까지 짝바닥
이게 일반적으로 맞아요. 배송하면 저는 그냥 아파트나 이런 데는 정확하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뭐라고 하고 해도 그냥 씹어. 근데 이거는 왜 그랬냐면요, 저 사람이 이제 어 이거 배달 내, 내가 시킨 거 아닌데 이럴까봐 제가 이어폰도 끼고 있어서 이제 이런 다세대 주택은 뭐라고 말만 해도 좀 곤두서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정정해야 되니까. 그래서 아 잘못 배달했나 해가지고 보는 거예요.
네?
짝바닥 문 열고 두고 가면 안 돼요?
뭐라고요?
문 열고 두고 가면 사람한테 전해주면 안 돼요?
아니, 여기라고는 앞으로 놓으라고 써 있어요.
아무튼 사람들 전
아니, 여기
그러면서 이제 다음에 배달 올 때는 자기 사람한테 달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한테.
요청사항에 문 앞에 놓고 문 벨 눌러달라고 써 있어요. 아니, 그렇게
그래서 뭐 다 필요 없어요. 요청사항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담배를 사갖고 올라와 주세요. 그런 거는 지킬 필요 없고요. 요런 것들은 무조건 지키면 돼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리송할 만한 내용이에요. 스왑주의. 아니 달콤님, 제 방송을 보고 해결을 헷갈리면 배배배 카페 오셔서 글을 쓰면 되시지 왜 여기다 씁니까? 그럼 제가 답변을 직접적으로 잘해드릴 텐데. 고객 부재 이럴 경우 어떻게 하시나요? 저녁 배달 중에 일 점 구 킬로미터 음식 사장님한테 전표 없다고 말하니까 재배달 음식. 재배달 음식입니다. 그냥 배달이 아니라 재배달이에요. 뭔가 문제가 있었다라는 말이야. 그냥 가져가면 된다고 하셔서 갔다. 본사사 위에 못 주고 하여튼 문제가 있었다란 말이에요. 최대한 빠르, 빠르게 도착했고 고객 요청사항에 벨 절대금지 이천일 누르고 열쇠 누르고 일, 이, 삼, 사 종 배달지는 육백이 호인데 이거 무슨 말인가요? 앞에 건 호수고 뒤에 건 비번이야. 근데 육백이 호인데 왜 이천일 호수로 비밀번호 치라라는 거야. 찝찝하지만 무시하고 공동현관 비번 눌렀대 이렇게요. 틀린 비번이라 열리지 않는데. 그래서 배달지가 육백이 호니까 육백이 호로 일, 이, 삼, 사를 눌렀는데도 안 열려. 그래서 고객한테 전화했대. 근데 전화기가 꺼져 있대. 부재중으로 안 받는 게 아니라, 아니라 그냥 전화기가 꺼져 있대. 그러면서 며칠 전 정조님 유튜브 방송에서 배달거지 나온 것과 동일한 경우라서 경비실을 통해서 들어간 후 그냥 육백이 호에 놓고 사진 찍어 완료 치려다가 찝찝해서 고객센터 도움 요청 문의로 고객 부재 문의했습니다. 이거는요, 해답이 뭘까? 재배달이야. 일단 뭔가 찝찝해. 제일 좋은 거는요, 이 경비실 하지 마요. 이게 재배달이니까 조금 뭔가 이상하죠. 고센 연락해. 그러면 고센에서 전화하잖아요. 전화 꺼져 있잖아. 그럼 보관하라고 하던가 회수하던가 둘 중 하나예요. 그게 제일 좋아. 아니 육백이 호 나오라면 이거 필요 없어. 그건 일반 대행이고 전화가 꺼져 있잖아. 그럼 고센에 연락하면요, 고센에서 전화를 해. 꺼져 있지. 그럼 보관하라 그래. 바로. 그러면서 뭐 사람들이 막 왔다 갔다 하잖아. 막 그럼 문 열리잖아. 따라 들어가지 말고 고센 연락해. 그럼 고센이 전화해보는데 꺼져 있다? 그럼 무조건 바로야 그냥. 그리고 책임은 고센에서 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회수배차 받아야지. 당연하죠. 경비실 올라가려면 경비도 안 열린다고 해요. 그게 제일 좋아 일단. 경비도 없고 안 열린다고 해. 그럼 돼요. 그럼 고센이 전화해봐. 아니 그러니까 고센이 전화해보면 바로 다, 답 나온다니까요. 그리고 재배달이라서 이게 수상해. 나도 또 느낌이. 뭔 말인지 아시죠? 여기서 뒤 내용 갈 필요가 없어. 그래서 뭐 몇 번을 기다려 공동 같은 게 이거 왜 해? 그냥 고센이 연락하면 되는데. 시간 많이 걸리니까 그건 문... 근데 이 사람은 계속 이제 막 고민하면서 내 잘못이 아니야 하면서 지금 고민까지 하고 있잖아. 글까지 써가면서. 그래서 담당부서 뭐 어쩌고 뭐 고객 전화 뭐 공동현관 비밀번호 틀림 왜 이걸 들어가서 물어보냐고 계속 고센한테 여기 두는 게 맞냐 뭐냐라고 하면서 한방 끝나니 고센 문의하면 삼십 분 걸리는데 <laughs> 잘못 걸리면 좋고. 근데 이거보단 낫잖아. 이건 이 사람은 계속 막 새로운 상담사에 연결하면서 이거 놓는 거 맞냐 아니냐 뭐냐 아니냐 뭐 육백이호 맞냐 아니냐 계속 한단 말이에요. 머리 아프지. 괜히 돈 물어내라고 하면 짜증나고. 지시대도 고센이 책임지는 거지. 맞죠? 고센에서 하라는 대로 하면 되니까. 맞아요. 이거 현관 초인종 눌렀는데 사람이 안 나옵니다. 뭐 한 번 더 눌렀는데 안 나와서 사진 찍어 전달 완료 치고 벨도 한 번 더 누르고 계속 들고 들고 계속 <laughs> 했어요. 그러니까 미리 고센에 해놓고 뭔가 하는 게 좋지. 시민영맨이 그런데 육백에 두고 찍으면 끝. 맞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육백에 두고 찍어도 되거든요. 근데 이게 재배달이라서 문제인 거예요. 그게 조금 어, 골치 아파.
그러니까 원래는요, 그냥 그 만약에 내가 육백이 호 앞에 놓고 찍었다. 문 열려가지고 들어가서. 그러면 그 문제가 없어요. 근데 이번 이전에 제가 배달과제 한번 했던 거 뭐예요? 이게 같은 육백이 호라고 해도 고센에서 뭐라고 확인하는 줄 알아요? 아니 이거 동이 다른 거 아니야? 너 라이더 너 육백이 호는 맞는데 동이 다른 거 아니야? 너 잘못한 거 아니야? 머리 아파져. 골치 아파지고. 처음 배달이었으면 육백이 호에 놓고 가도 문제 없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근데 이게 재배달이면 본사 사유 재배송. 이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야 지금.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원래 보통 들어가면 인사하면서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뭐요 하면서 거기 안에서 기다리던가 혹은 뭐 나와 있던가.
그래서. 안녕하세요.
뭐 안녕하세요 계속하죠. 아까 전에도 <laughs> 안녕하세요 했는데 지금도 하죠. 그냥 저는 이 모든 사람을 그냥 엔피씨로 봐요. 그냥 무조건 안녕하세요요. 왜냐면 내가 인사를 한다고 해서 기분 나빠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안녕하세요 했다고 해서 기분 나쁜 사람이 있어요? 상대방이 안 받아줘서 내가 나쁜 경우는 있는데 안녕하세요 했다고 해서 기분 나쁜 경우는 없어요. 받아주든 말든 그냥 엔피씨야. 쭉 가 그냥.
네, 왔다고 얘기 안 하셔도 되거든요. 네, 왔다고 얘기 안 하셔도 되거든요. 네, 왔다고 얘기 안 하셔도 되거든요. 네? 아, 왔다고 안 하셔도 된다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는 떠요, 다. 네.
이게 뭘까요? 일단 이 남자가 화가 난 이유가 뭘까요? 김성식님 재촉한다고 생각하는 거겠죠. 진짜 만약에 그렇다면 맞아요. 근데 제가 이분을 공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왔다고 안 해도 된다 라고 함. 근데 내용이 뭔지 알아요? 이 지금 이 분이 구독자예요. 그리고 방송도 자주 보는 사람이에요. 한때는 라이더였어요. 네, 제가 그 헬멧에 선 바이저가 있어요. 선 바이저가 있어가지고 웬만하면 이제 선 바이저를 내리고 다니면 계속 알아보시는 분들 많고 거기 음식점에 네, 어떻게 보면 피해를 가는 거예요. 어디 가던 알아보고 막 배달 가야 되는데 안 가고 하니까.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선 바이저를 내려서 아마 제 전지를 몰랐을 거예요. 제가 반사 스티커도 드렸어요. 그리고 자, 자기가 이제 제 방송 본다 하면서 막 보여주고 하는 음식점이었어요. 라이더였다가 돈 모으셔서 차린 거예요. 네, 제가 공손하게 말씀드립니다. 저야 이거 기분 뭐 솔직히 이런 사람 있고 저런 사람 있고 얼마나 많겠습니까 세상. 재촉한다 생각해서 다른 사람한테 저 말고 다른 라이더한테 저렇게 하시면요, 그분 엄청나게 상처받아요. 와이오유님, 정조님도 아시는 분들 조용히 나오셨구나. 뭐 아셔서 조용히 나왔다기보다는 그냥 저는 신경을 잘 안 쓰는데요. 이게 반대로 생각해보면요, 저 말고 다른 라이더들, 그, 그분도 아마 영상 볼 수 있어요. 보는 걸로 알고 있고. 공손하게 말씀드리는데요, 같은 라이더였고 라이더 입장에서 아시잖아요. 그리고 영상도 있고 풀 영상도 있고, 뭐, 풀 영상도 따로 뭐 편집한 것도 없어요. 그냥 들어가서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말하고 나오고 노래하려 눌러서 또 안녕하세요 들어가면서 하는데, 그게 꼭 굳이 그 라이더한테 저 말고 만약에 제가 그 선 바이저를 안 하면 알아봤겠죠. 이 선 바이저가 내려있어요. 그 블루샤크 선 바이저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몰랐을 거야. 알았다고 하면 안 그랬겠지. 근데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공손하게 말씀드립니다. 아, 전에 갔을 때는 전줄 알아고 음료도 줬어요. 전에 갔을 때 인사했을 때가, 인사가 아니라 저는 보통 나와 있는데 음료도 막 주고 했단 말 몇 번 가고 몇 번 알아요. 한 세, 엄청나게 많이 왔어요. 근데 제가 만약에 갔으면 저는 이런 거는 제가 이제 배달 유튜브 하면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어떤 다른 사람한테 분명히 이렇게 행동을 한다면 제가 뭐 잘못한 게 뭐 있습니까? 재촉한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언제 나와요? 물어본 것도 없고 조리 시간 전에 언제 나와요 물어봐서 그게 기분 나빠서 그랬다고 하면 또 그거라도 되는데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안녕하세요 배민이요 하고 나와서 밖에 나와서 이제 기다리다가 조리 완료 돼서 들어가서 하려고 하는데 그걸 말했다고 해서 뭐라고 할 그게 아니, 아니지 않습니까? 안 그래요? 비가 왔는데 바닥이 엄청 미끄러워요. 그 미끄러운 바닥 조심하시고 사고 안 나게 하셔서 수요일날 웃는 모습으로 봅시다. 다들 안녕. 아우, 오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